병사들이여, 적군이 소탕하고 오늘 저녁 좋은 술을 실컷 마시자꾸나.
나를 죽일 수 있겠소?
계획을 세우고 움직여라.
주군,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. 원수를 갚는다!
나는 선조의 비호를 받은 진정한 천자이다.
우리 친구합시다.
한번 붙어보자, 카이. 계획을 세우고 움직여라.
우리 친구합시다.
하늘의 뜻을 전부 알
우리 친구합시다. 나를 죽일 수 있...
백발백중!
한번 붙어보자, 카이.
나는 선조의 비호를 받은 진정한 천자이다.
한번 붙어보자, 카이. 살아남는 자가 강한 기다.
우리
주군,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.
전쟁을 멈추지 않으면 후회하게 될 것이오.
백발백중!
나를 죽일 수 있겠소? 전쟁을 멈추지 않으면 우리 친구합시다.
주군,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. 주군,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.
우리
원수를 갚는다!
눈이 침침하구나.
우리 친구합시다.